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고양시 풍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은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뭐 풍산역, 이마트 편하게 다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고요. 아마 많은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애니골. 예, 풍동하면 애니골이죠. 애니골 입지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편하게 필로티로 준비가 돼 있는 타입도 있고요. 그리고 뭐 그냥 지상에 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는 타입도 있습니다. 단지가 열두 개 동입니다. 열두 개, 열두 개 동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거의 백 세대 가까이 됩니다. 편하게, 어, 대단지로 준비가 돼 있어서, 어, 편하게 주차도 다 겹주차 한 대도 없습니다. 다 일렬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어, 요즘에 흔히 찾을 수 없는 대형 복층을 제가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복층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기준층, 테라스, 복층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저는 오늘 꼭대기 올라왔습니다. 네, 사 층이고요. 사백이 호 복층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네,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어, 신발장은 왼쪽에 세 칸, 그리고 오른쪽에도 세 칸이 준비가 됩니다. 수납 공간은 양옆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하게, 예, 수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여기는 세 칸 다 블랙 필름을 사용해서 전신 거울로 준비가 돼 있네요. 그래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층고가 높습니다. 아, 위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자주 안 신는 신발들은 네, 위쪽으로 보관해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층고가 생각보다 높아요. 하부 띄엄 시공 양옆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편하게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자, 보시면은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블랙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복도식 구조네요. 예, 복도 쪽을 지나오게 되면 네, 가운데 쪽에 넓은 거실, 거실 정말 <laughs> 넓습니다. 그리고 네, 주방 구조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어, 층고가 생각보다 높아요. 예, 이 미터 사십이 보편적으로 표준인데 여기 한 이 미터 육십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층고가 생각보다 높게 준비가 돼 있고요. 어, 거실 보시게 되면은 벽지를 쓴 곳이 없습니다. 다 타일 마감이에요. 예, 타일로 깔끔하게 다 주방까지 다 타일 마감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 남향입니다. 정확하게는 남동향이고요. 앞쪽은 뭐 뻥뻥 뚫려 있고, 어, 공원 같은 부지가 있습니다. 공원 같은 부지가 있고 여기도 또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다음 차수 집을 짓고 있습니다. 자, 다음 차수 집은 더 비싸질 겁니다. 빨리 오셔야 돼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 있습니다. 예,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는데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순환 장치일 뿐이지, 어, 공기 청정기는 아닙니다. 그냥, 어, 고기 같은 거 굽거나 생선 구우셨을 때 한번 돌려주시면은 냄새 빠르게 교체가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소파짜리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사, 오인용 소파 무난하게 다 포세린 타일, 대형 포세린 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은 네, 티비짜리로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 뻥뻥 뚫려 있는 view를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거실 넓습니다. 생각보다 여유로운 거실 사이즈, 복층이기 때문에 대가족이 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유롭게 거실 생활 하실 수 있게끔 거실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사 미터 칠십, 거의 오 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여유로운 거실 사이즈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주방 보시게 되면은 주방은 십일자형 구조입니다. 십일자형 구조로 상부장, 하부장 다 우드톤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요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셔도 되지만, 예, 식탁 자리가 앞쪽에 여기 식탁 등이 심플하게 준비가 돼 있네요. 그래서 여기 앞쪽으로 육 인용 식탁 하나 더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양옆으로 의자 놓으실 수 있게끔 식탁 자리 별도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삼 구 쿡탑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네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매립이 돼 있고요. 아, 나는 가스렌지 쓰고 싶은데 그래서 준비했죠. 가스 밸브도 준비가 돼 있어서 인덕션 떼내시고 가스렌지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졌고요. 환기창, 예, 주방하고 거실하고 환기시킬 수 있게끔 맞바람 칠 수 있게끔 환기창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 옵션은 하부장 쪽으로 식기세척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네, 여기 아일랜드 식탁에, 어, 여기 밥솥하고 어, 오븐짜리, 예, 놓으실 수 있게끔 전자레인지짜리 준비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에도 일 구짜리 인덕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앞뒤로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냉장고짜리는 양문형 냉장고, 아, 양문형 냉장고 이게 아니고 <laughs> 삼성 이거 엘지 오브제입니다. 엘지 오브제 제품으로 해서, 어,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네, 이런 식으로 기본 옵션으로 냉장고를 넣어드립니다. 어, 오셔서 보시면은 이것도 터치 딱 터치하시면은, 네, 문이 열리는, 예, 냉장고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어, 보조 주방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굳이 인덕션을 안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왜냐, 여기는 보조 주방으로 해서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제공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화력 좋은 거 하실 때는 여기 보조 주방 사용하시면 되고요. 안쪽으로 깊숙합니다. 예, 다용도실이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니까 보일러실, 세탁실 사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앞쪽은 뭐 재활용품 같은 거 쌓아 두셔도 좋고요. 아래쪽 수납 공간 이 구짜리 보조 주방이 준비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용도실 끝이 아니죠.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자, 사람이 주무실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하게. 이 팬트리 공간이 왜 나오냐? 예, 복도 올라가는 계단 때문에, 예, 팬트리 공간이 조금 준비가 돼요. 그래서 여기 공간도, 어, 주방에서 좀 부족한 수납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편하게 왼쪽, 오른쪽 두 개, 예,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니까요. 편하게 이쪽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에서 조금 부족한 수납 공간을 여기 붙박이, 붙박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뭐 그렇게 많은 붙박이는 아니지만 네 칸, 네 칸으로 수납할 수 있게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자, 그래서 붙박이도, 예, 주방에서 좀 부족한 수납 공간을, 네, 여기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로 하실 수 있게끔 수납 공간 준비가 돼 있어요. 뭐 옆에도 더 넓게 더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도 붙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유롭죠? 자, 안방부터 보시기 전에, 자, 여기 복층 올라가는 계단을 잠깐 볼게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입구 쪽에 준비가 되는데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 옆에는 항상 또 창고가 제공이 됩니다. 자, 여기 팬트리 공간처럼 쓰실 수 있게끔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어요. 잔진들, 뭐 청소기라든지 뭐 잔진들 또 여기 수납하실 수 있게끔, 아니면 주방에서 부족한 수납 공간을 이쪽으로 조금 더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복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는 항상 이렇게 공간이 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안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쪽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안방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안방은 카페 테라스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니, 카페 테라스가 뭐지? 잠시 뒤에 보여드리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자, 안방 사이즈는 무난하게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왜냐? 그렇죠. 드레스룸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자, 근데 드레스룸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드레스룸이 또 별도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안쪽에 환기창 준비돼 있고요. 거울도 시공이 돼 있네요. 그래서 문을 닫으면은 깔끔하게 드레스룸 마감이 돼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 자, 안방도 한번 사이즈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 무난무난한 사이즈입니다. 자, 안방 네, 보시게 되면은 카페 테라스가 뭐냐? 자, 여기는 데크로 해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여기 또 전기시설도 있습니다. 예, 전기시설도 있어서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자, 앞쪽은 남향 폴딩 도어로 시공이 됩니다. 여름에 아, 이게 좀 개방해갖고 뻥 뚫려 있는 view를 느끼실 수 있게끔 정말 여기 테이블 하나 놓으시고, 예, 차 한 잔의 여유, 예, 차 한 잔의 여유. 겨울은 춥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앞쪽엔 폴딩 도어, 그리고 여기는 이중창으로 내 소 만나고, 어, 춥지 않게끔 이중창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 테라스처럼, 예, 여름에 여기서 뭔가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폴딩 도어로 다 제끼면 다 열립니다. 예, 안쪽 준비되어 있고요. 안방은 안방대로 또 여유롭게 사이즈가 준비가 됩니다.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삼천육백에 작은 편도 아닙니다. 안방 삼천육백에 삼천오백 사이즈입니다. 삼천육백에 삼천오백 사이즈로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어, 그리고 안쪽으로 드레스룸. 자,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욕실에도 샤워할 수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파티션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가 돼 있고요. 코너 선반 없는 대신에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부욕실에서 샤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기준층의 방은 총 세 개로 준비가 됩니다. 기준층의 방은 입구 쪽으로 중간방, 작은 방이 양옆으로 준비가 됩니다. 왼쪽으로 두 번째 방 먼저 보시면은 두 번째 방에도 각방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방 사이즈 무난한 방 사이즈입니다. 거기다가 예, 붙박이가 안쪽으로 매립 붙박이에요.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보편적으로 튀어나오는 붙박이는 방 사이즈를 해쳐요. 하지만 안쪽 매립은요, 편하게 문을 닫으면은, 예, 편하게 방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됩니다. 사이즈도 무난하게 준비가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문을 닫으면은 편안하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방 사이즈 열 자입니다. 열 자가 넘어요. 자, 방 사이즈가 이천팔백에 삼천백 정도 되네요. 무난하게 안쪽에 드레스룸도 있으니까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두 번째 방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자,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하고 틀린 게 뭐냐면은, 어, 두 번째 방은 붙박이가 시공이 됩니다. 아, 세 번째 방은 붙박이가 시공이 됩니다. 하지만 두 번째 방은 붙박이가 매립이기 때문에 방 사이즈를 해치지 않았지만 얘는 튀어나오죠. 예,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예, 튀어나와서 붙박이 쓰실 수 있게끔 그래도 준비는 돼 있어요. 근데 방이 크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네, 이렇게 붙박이 세 칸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왼쪽에도 조그맣게, 그리고 거울도 시공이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방 사이즈 보면은 어, 붙박이가 튀어나온다고 하더라도 여유롭습니다. 예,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삼천이백에 어차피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으니까 붙박이까지 사이즈를 재볼게요. 삼천이백에 이천팔백입니다. 예, 붙박이가 돼 있지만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사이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은 세 개예요, 기준층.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게 되면은 양옆으로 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샤워 부스입니다. 예, 샤워 부스로 해서 준비가 돼 있어요. 해바라기 샤워기 안쪽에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도 코너 선반 대신에 매립 선반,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편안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예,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돼 있어요. 나는 복층이 필요 없는데, 그럼 이렇게 기준층 보시면 됩니다. 기준층하고 복층의 가격 차이는 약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 차이가 납니다. 왜냐, 위에 층을 쓰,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복층, 저희는 복층 보러 온 거니까 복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복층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복층 계단입니다. 자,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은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완만하진 않아요. 예, 복층 계단이, 어, 이 폭이 조금 넓기는 한데 계단 경사가 가파르긴 합니다. 예, 그렇게 가파르진 않지만 완만하지도 않아요. 예, 오셔서 한번 보시면은 제가 왜 이렇게 완만하지 않다고 말씀드린지 알게 될 겁니다. 자, 복층 올라오게 되면은, 네, 바닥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복층, 네, 층고가 높습니다. 제 키가 백칠십오예요. 백칠십오인데 단 한 번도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자, 복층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돼 있고요. 어, 편하게 에어컨 설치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이런 식 구조로 먼저 거실이 준비가 됩니다. 거실 사이즈 생각보다 여유롭습니다. 넉넉하게 거실폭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봐 드리면은, 자, 거실 오 미터가 넘습니다. 예, 오, 오 미터 사십 정도 되는 여유로운 거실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방은 두 개예요. 방 한 개, 복층에 방 두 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쪽에 보시면 이 구짜리 인덕션, 그리고 간단하게 설거지 하실 수 있게끔 싱크볼 보조 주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준비되어 있어요. 자, 복층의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복층의 첫 번째 방, 에어컨 당연히 시공됩니다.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갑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그냥 자녀분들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입니다. 저 아래쪽 같은 경우는요, 막은 다음에 수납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창문이 좀 작긴 합니다. 자, 여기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복층의 첫 번째 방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에 삼천이백 정도 되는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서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요. 층고도 높습니다. 제가 백칠십오인데 허리를 단 한 번도 숙이지 않습니다. 여유로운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복층의 첫 번째 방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복층의 두 번째 방, 기준층의 방이 세 개고요. 복층의 방이 두 개, 합쳐서 총 다섯 개입니다. 자, 복층의 두 번째 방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자, 이쪽을 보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여기도 여유롭게, 여기 짐이 조금 있어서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요 아래쪽은 수납 공간으로 막아서 어, 수납 공간 하시, 사용하시고요. 그냥 여유롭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는 복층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됩니다. 계속 강조드리지만 제 키는 백칠십오입니다. 허리를 한 번도 숙이지 않습니다. 어, 여기가 첫 번째 복층 첫 번째 방보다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자, 보시게 되면은 사 미터에 삼천육백입니다. 생각보다 여유롭게 각 방마다 에어컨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여기 방에서 창문이, 어, 복층 테라스 나갈 수 있는 창문이 준비가 있어요. 아, 거실에서 나갈 수 있습니다. 예, 여기서도 나갈 수 있고요. 거실에도 나갈 수 있고요. 그리고 복층에도, 복층에서 생활하시는 분들 샤워하셔야죠. 예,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자, 욕실이 어떻게 돼 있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생각보다 폭이 큽니다. 아직은 도기가 들어오지 않았네요. 안쪽에 샤워기, 뭐 여기 세면대, 변기, 뭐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될 겁니다. 복층에도 환기창이 준비가 돼 있네요. 여유롭게, 폭이 정말 큽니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복층에도 화장실이 준비가 돼 있네요. 한마디로 방 다섯 개, 화장실 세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층하면 테라스죠? 테라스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자, 복층 테라스 뭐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렇게 또 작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바닥도 타일 시공했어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시라고 어, 타일 시공이 돼 있습니다. 편하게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콘크리트 벽체로 쌓아서 올렸고, 요 앞쪽은 창살로 개방감 좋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앞쪽이 남향입니다. 어, 햇살 정말 잘 들어오죠. 수도 배관과 전기시설 외부로 다 빼놨습니다. 편하게 캠핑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여기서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우리 집은 화분이 많다. 예, 남향입니다. 햇살 잘 들어오는 남향이기 때문에 편하게 화분도 잘 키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고 있네요. 자, 뻥뻥 뚫려 있는 복층은 한 세대밖에 없습니다. 여기가 단지형이기 때문에 다 막혀요. 예, 뻥뻥 뚫려 있는 복층은 한 세대니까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